2021년 3월부터 주문을 해주신 고객님의 사연입니다. 이 고객님은 현재 병원에서 항암을 하고 계시고 있습니다. 직접 스토리를 적으시는 것을 조금 힘들어 하셔서 아내분께서 문자로 스토리를 적어주셨습니다. 몸무게가 급격하게 주는 것은 제대로 식품 섭취를 하지 못하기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과정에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어서 매우 행복합니다. 면역력이 떨어진 고객님도 마음 놓고 드실 수 있게 청결하고 정직하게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올해 74세인 남편이 작년에 대장암 4기임을 알게 되었고 계속되는 항암 치료를 잘 견디던 중 부작용이 쌓여서인지 식사량도 점점 줄고 몸무게도 급격하게 빠지기 시작했어요. 항암 치료를 멈출 수도 없는 상황이라 걱정이 많았지요. 면역을 어떻게든 올려보자는 생각에 암환우 카페를 통해 알게 된 한입 퓨레를 아들의 권유로 먹게 되었어요. 식사는 거의 못했고 퓨레를 3분의 1씩 식전에 하루 3번을 먹었어요. 다행히 거부감 없이 잘 먹었어요. 한 달 좀 지났을까? 조금씩 식사도 하게 되고 몸무게도 조금 회복됐어요. 한입 퓨레가 대사를 일으키고 좋아지게 된 원인 중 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도 한입 퓨레와 함께 항암치료 열심히 받을 생각입니다. 도움 주신 한입퓨레 감사합니다. 한입에서는 3개월 이상 섭취한 고객님께서 고객님만의 스토리를 적어주시면 소정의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3개월 이상 섭취하시면 한입에서 진행하는 고객 스토리 이벤트에 참가해주세요. 감사합니다.